자, 일단 용진 씨, 왜 이렇게 카리나 씨를 찾았습니까?
일단은 그 리나 같은 경우에는 예능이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.
네.
근데 어떻게 보면 예능 난이도 중에 가장 좀 난이도가 있다는 추리 예능이고, 그래서 뭔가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언급을 해서 이 상황을 이어간다는 건 저 나름대로 그냥 또 막내 챙기는 거여서, 예, 그게 제 나름대로 막내 분량을 좀 챙기는 방법 중에 하나여서, 네, 그럼, 그럼, 예.
그쵸. <laughs> 네가 올라가라. 네가 가라는 게.
아니, 그렇다고 제가 먼저 올라가게 하겠습니까, 그거를.
아, 역시.
예, 그러니까 한 번 더 이렇게 뭔가 언급해주면 같이 방송에 좋은 케미도 나올 수 있고, 예, 그런 뜻이었습니다. 예.
역시 숲을 보는 분은 이분이었습니다. 도훈 씨. 이용진 씨가 숲을 봤어요.
역시.
예.
슈퍼, 슈퍼노바잖아요,
용진이 형이 숲이었네요.
예.
슈퍼노바.
네.
예.
슈퍼노바. 예. 자, 용진 씨, 겁이 가장 많았던 멤버와 겁이 없었던 멤버.
아, 일단 도훈이었던 것 같아요. 도훈이가 제일 겁이 많았고, 의외로 뭐 태어난 척하지만 혜리 씨도 겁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고, 왜냐면은 방탈출에서 보여줬던 그런 본인의 자신감 있는 모습 있잖아요.
그래요. 음.
근데 하나 착각하고 있었던 게 방탈출에는 엔피씨가 없어요.
아, 그쵸.
그 분위기를 구현하고 막 진짜로 막 이런 게, 아, 있는 것도 있어요?
있는 것도 있지만, 네.
아, 근데 그렇게까지 디테일하게 무섭게 분위기를 조성하지 않으니까 착각을 했던 것 같은데, 거기에 딱 빠지니까 엄청 겁을 많이 먹더라고요.
어, 지금 할 얘기가 많은 것 같은데요, 혜리 씨.
저 사실 제가 하나 말씀드리자면 전 공포 테마를 하지 않습니다.
아, 그러면
아, 방탈출만 한다.
네, 공포 테마를 하지 않고 전 감동적인 걸 많이 하거든요. 네, 유쾌한 거 이런 거 많이 하는데 네, 너무 좋아합니다.
휴먼 감동. 예. 예.
근데 또 겁이 가장 없었던 멤버 제가 봤을 때 존박.
어, 네네.
존박 씨는 이 무대를 같이 제작을 한 사람인 줄 알았어요.
<laughs> 그죠?
네.
엔지니어인 줄 알았다.
뭔가 엔지니어로서 같이 아이디어 회의하고, 어, 더미를 여기다 놔두면 어떨까요? 할 정도로 뭔가 가장 좀, 예.
어, 어, 설계자 같은 느낌을 보여줬다. 좋습니다. 네, 우리 은지 씨 얼굴 안 가리게 살짝만 하트 내려주시고, 네, 좋아요. 네, 왼쪽 끝쪽 봐주시고요.
리나, 앞장서.